인슐린이 우리 몸속에서 잘 나와야 당이 떨어진다. 우리 몸속에 인슐린이 줄어드는 이유가 무엇이냐, 도대체 뭐 때문에 그러냐라는 걸 좀 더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. 그렇기 때문에 음식물을 섭취했을 때 이러한 영양물질의 흡수와 저장을 효과적으로 하지 못할 때 당뇨병이 발병한다. 무슨 얘기냐? 잘 먹어야 된다. 소화가 잘 되어야 된다. 흡수가 잘 되어져야 된다. 저장이 되어져야 된다. 자, 이래서요, 단백질을 잘 먹고 분해시키고 아미노산으로 만들고 하는 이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. 그러려면 녹으려면 필요한 게 비타민C하고 소금이다. 흡수가 잘 되도록 하는 물질 오메가3를 챙겨 먹으면 된다. 배설을 잘 되도록 해주는 영양물질은 키토산입니다. 그래서 이걸 비오유키소 소화효소제, 요런 것들을 열심히 챙겨 먹으면 당이 뚝뚝 떨어지는